아빠 저기도 징검다리 있어요.
그렇네.
아, 징검다리 보니까 옛날 서이스 스타이스 생각난다. 징검다리 보니까. 호기심 방광 궁금한 이야기 나와라. 뭐 뭐. <laughs> 연결 안 돼 있으면 나
여기 길이 너무 이쁘다. 아, 가보자. 숲길 같잖아. 완전 숲길이네.
미꾸라지 사는 세상 맑은 바람에 다니고
가을 느낌 물씬 난데?
미꾸라지 사는
쭉 가, 쭉.
맑은 이상 색깔 맑은 아빠 수민이 낙엽으로 동치 만들었어.
뭔데?
낙엽은 바삭바삭, 낙엽은 보석 부숙부숙, 낙엽은 낙엽은 빠직빠직. <laughs>
그래, 막 물도 흐르고. 버스 타고 오길 잘했지?
아, 미꾸라지
이따가 돌아갈 때도 버스 타고 갈까?
어?
돌아갈 때도 버스 타고 갈까?
아, 응, 응.
이게 운치 있다. 계단도.
여기 되게 멋져.
음.
나중에 돌아갈 때도 버스 타고 가야지.
어.
응.
차로 너무 쌩쌩 안 다니고 이렇게 하면 재밌는 것도 많이 마주치고 그러는 거야, 원래. 여기가 도서관일 거야, 그리고.
엥?
일로 와봐.
연결되어 있잖아. 맑은 흐르는 계갈 들어
도서관 좋쥬? 도착 금방 했쥬?
미꾸라지
여기 봐봐, 뿌이. 어.
이실.
일 층 어린이실, 어린이 영어 도서관도 있고, 지하에 매점이 있고, 식당도 있고, 밥도 사 먹을 수 있고.
배고프면 지하 가면 되겠다.
어. 일로 와봐. 어, 여기 어린이 자율실. 신발 벗고, 잘 닫고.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엄마, 덮은 유치원 다니는 친구 어디 있어?
조금은 얘기해도 되나 보다, 소인아.
어디 있어, 엄마?
그건 다른 친구 보고 있던 것 같은데?
뭐 있어.
천천히 봐.
엄마 봐.
짜 코너다. 아빠 여기 짜장면이랑 자, 과자랑 아이스크림 코너야. 네모나게 꼭 잘라야 해?
먹기 편하게.
치즈가 벌써부터 나와, 아빠.
자르는데 나도? 이제 먹어본 짬이 있어서 그런가.
아빠,
응?
발렌타인 게임.
응?
발렌타인 게임. 초코하임 or 하이타임. One, two, three.
화이트타임.
나온다.
그리고 저쪽에 앉자.
어떤 나무, 나무는 가을에도 잎이 초록색이래.
아, 그거 침엽수라 그래, 침엽수. 나뭇잎이 바늘 침, 바늘 침같이 이렇게 뾰족뾰족한 나무들은 겨울, 겨울이 돼도 초록색이야.
그렇구나.
음. 맨발로 마사지 한번 해봐.
난 저기서부터 할게. 아프지 않을까 신발을. 내 신발 주라고!
왜? 왜? 저쪽에 건너가게? 여기로 가. 왜, 왜? 아파서 못 와?
좀 아파.
아. 오늘?
아, 나 또 버스 탈래.
그럼 아빠랑 이제 주말마다 도서관 와서 책 볼까?
응.
좋아, 좋아. 거기 식당에서 밥도 먹고?
응. 여기 완전 부드러워. 이 넘어가면 완전 좋아.
완전 좋아?
낙엽을 타고, 낙엽을 타고. 차, 차, 우리 징검다리 한번 가볼까?
조심해. 천천히. 어이, 거봐, 거봐. 조심하라 했죠. 큰일 날 뻔했지, 큰일 날 뻔. <laughs> 어디로 건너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여기는 건너는 건 무리일 것 같아. 저 앞에 있다. 어디가? 여기서 기다려야 돼.
여기야?
어. 이 분 후에 온다.
아빠, 나 포켓몬 잡아도 돼?
안 돼.
삼 분인데?
타자, 타자, 타자.
나 이렇게 하면 되나?
거기 앉아, 그럼 올라가. 수민아 대신 저거 못 누를 텐데? 너무 멀어서 못 누를 텐데.
이렇게 하게
알았어, 알았어. 해봐.
우리 찾아보자.
빌려가기 버튼. 책을 다 한꺼번에 올려놓고 확인. 오케이. 책 소독해서 가자.
응. 아, 잠깐만. 네. 너 받아?
응, 닫아. 닫고, 그 눌러봐, 이거. 어. 오, 오, 좋다.
응. 됐나?
딱 멈추고, 멈추거나 뭐 샤, 소리가 나지 않을까? 됐다. 이제 꺼내. 오케이. 꺼내서 아빠 가방에 넣자. 깨끗해졌어?